안녕하세요, 취분남입니다. 4월 6일 국내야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 참조하여 가족방 입장하셔서 회원님들과 정보 교환 및 분석 조합자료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NC 다이노스 대 SSG 랜더스. NC는 카스타노가 승리를 노립니다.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을 기록한 카스타노는 투심, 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터의 힘이 좋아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볼넷은 한 개도 허용하지 않았고 탈삼진보다는 맞춰잡는 피칭에 집중하는 모습이었는데 그 모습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였습니다. 두 경기 연속 호투를 펼쳐준 만큼 오늘 경기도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 볼만합니다. SSG의 더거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앞선 등판에서 5회 위기를 넘기지 못하며 무너지고 말았는데 이날은 무난한 경기를 펼쳐주었습니다. 장타 3개를 허용하긴 했지만 볼넷은 하나도 내어주지 않았고 투심과 커브의 힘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시즌 첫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리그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오늘도 기대해 볼만합니다. 어제 NC 타선은 1회부터 7안타를 몰아치며 5득점 빅이닝을 만들어냈고 선발 신민혁이 신들린 완급 조절을 선보이며 6.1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습니다. 반면 SSG 선발 이건욱은 1회에 무너지고 말았고 2회 안정감을 되찾았지만 이미 늦었고 타선에서도 신민혁에 완전히 고전하며 결국 SSG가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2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SSG의 우세를 예상해봅니다. 물론 더거가 직전 경기 반등하는 피칭을 펼쳐주긴 했지만 장타 리스크는 있어 보였고 위력적인 피칭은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선발 경쟁에서 두 경기 연속 위력투를 펼쳐주고 있는 카스타노의 더거가 우위를 점하긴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하지만 오늘 NC 불펜 임정호, 류진욱이 휴식을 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NC 불펜은 올 시즌 11경기 중 무실점 경기가 단 3경기밖에 없는데 오늘 필승조 일부가 휴식을 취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필승조 운영에 전혀 문제가 없는 SSG가 불펜 경쟁에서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오늘 더거가 직전 등판만큼만 해준다면 전반적인 마운드 경쟁에서 SSG가 해볼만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SSG 타선이 어제 신민혁의 완급 조절된 체인지업에 놀아나긴 했지만 현재까지 SSG는 12경기에서 17개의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타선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라는 점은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어 보입니다. 키움 히어로즈 대 한화 이글스. 키움의 헤이수스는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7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앞선 NC전 3.1이닝 5실점으로 무너졌지만 이날은 포심, 투심, 커터, 체인지업의 구위, 제구 모두 완벽한 모습이었습니다.
7개의 탈삼진을 잡아냈고 무사사구 경기를 치른 만큼 오늘 경기도 기대해 볼만합니다. 한화의 페냐는 직전 KT와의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3개의 볼넷을 내어주었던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탈삼진 6개를 잡아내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투구수 관리가 되지는 않았지만 포심과 체인지업 두 구종의 힘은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선발 투수로서의 몫을 잘 해내고 있고 지난 시즌 키움전 등판 경험이 없으니 상대에 낯설다는 장점도 있어 오늘 위력적인 피칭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어제 경기 한화가 선취점을 3회와 4회 4득점을 뽑아내며 4대0 리드를 잡아냈지만 5회 키움 타선이 대폭발하며 류현진을 4.1이닝 9실점 조기 강판시켜버렸습니다. 키움이 단숨에 역전을 만들어냈고 이후 한화가 추격의 득점을 뽑았지만 키움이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며 결국 11대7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오늘 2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키움 필승조 조상우, 김재웅이 휴식을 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어제 주승우, 문성현이 잘 버텨주었고 조상우는 2일간 투구수가 39 미만인 만큼 상황에 따라 출전할 수도 있으며 그렇다면 오늘 불펜 경쟁에서 키움이 밀리지는 않아 보입니다. 또한 키움 선발 헤이수스가 시즌 첫 등판 때 완전히 무너졌지만 직전 경기 포심, 투심, 커터, 체인지업의 힘을 문제없이 보여주었고 무사사구 경기를 펼치며 완벽하게 반등을 만들어냈지만 반면 한화 선발 페냐는 직전 경기 저실점 피칭을 펼쳐주긴 했지만 볼넷이 3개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선발 경쟁에서는 키움이 조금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최근 키움 타선이 미친 타격감을 선보이고 있는데 상위 마이너스 중심 타선의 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한 하위 타선의 송성문도 장타력이 있는 선수인 만큼 현상황 키움에는 거를 타선이 없어 보입니다. 이런 점들을 감안해 본다면 키움의 승리를 예상해 봅니다. 롯데 자이언츠 대 두산 베어스. 박세웅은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3.1이닝 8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커브를 제외한 모든 구종들이 맞았으며 주무기 포크볼의 위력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또한 수비 실책까지 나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기본 기량이 탄탄하고 지난 시즌 두산전 성적도 나쁘지 않은 만큼 오늘 희망을 걸어보고 있습니다. SSG의 곽빈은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앞선 경기 9개의 탈삼진을 잡아낼 정도로 구위 강점을 잘 보여주었고 이날은 볼넷을 한 개도 내어주지 않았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습니다. 시즌 초반 흐름이 나쁘지 않은 만큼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됩니다. 어제 두산 선발 브랜든이 6이닝 3실점을 기록했고 롯데 선발 이인복은 5이닝 3실점을 기록했습니다. 3대3 팽팽한 접전이 이어졌고 7회 시즌 초반 타격감이 좋은 강승호가 적시 2루타를 때려내면서 두산이 4대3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오늘 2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박세웅이 롯데 토종 에이스 선수이긴 하지만 직전 경기 대량 실점을 기록하고 말았고 첫 등판이었던 SSG전에서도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었습니다. 반면 두산 선발 곽빈은 시즌 두 번의 등판에서 최소 실점만을 기록하고 있고 구위 강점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 선발 경쟁에서는 두산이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산 불펜 가용성에도 큰 문제가 없고 어제 두산이 롯데보다 2배 많은 10개의 안타를 때려내기도 했던 만큼 오늘 경기는 두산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 타이거즈 대 삼성 라이온즈. 기아의 윤영철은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포심, 커터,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다양한 구종들의 제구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주었습니다. 볼넷은 단 한 개밖에 내어주지 않았고 탈삼진은 5개, 피안타도 3개밖에 허용하지 않았고 물론 투구수 관리가 잘된 모습이 아니었다는 점은 아쉬움이 남았지만 지난 시즌보다 안정감 있는 피칭을 펼쳐주었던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했습니다. 삼성의 이승민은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4이닝 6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슬라이더 외에는 딱히 매력적인 구종이 없었고 4이닝 동안 8피안타, 투구수는 97구로 좋지 않은 경기 운영 능력을 선보이고 말았습니다. 이날 내용이 좋지는 않았지만 지난 시즌 상무에서 선발로서 아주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난 시범 경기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주었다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은 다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1차전 삼성 선발 레예스가 5이닝 5실점으로 2경기 연속 부진한 반면 크로우는 5이닝 무실점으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선발 경쟁에서 앞선 기아가 불펜에서 추가 실점을 내주긴 했지만 2실점뿐이었고 결국 5대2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삼성이 리그 최고의 불펜을 구축해놓긴 했지만 이기는 경기가 없어 필승조가 쉽게 등판하지 못하고 있어 어쩌면 감각에 대한 문제를 드러낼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또한 기아의 필승 불펜 라인도 꽤나 견고한 만큼 오늘 전반적인 마운드 경쟁에서는 기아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기아 타선이 최근 5경기 중 4경기에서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고 있고 4경기 연속 홈런포를 가동 중이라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도 기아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LG 트윈스 대 KT 위즈. LG의 켈리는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볼넷 3개과 피안타 9개를 허용했는데 피안타 중 2루타가 3개, 피홈런이 1개였다는 점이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날 위기관리 능력을 선보이며 최소 실점을 기록하는 데 성공했고 또 이날 상대 키움 타자들의 타격감이 극에 달한 상태였던 탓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KT의 벤자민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3이닝 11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최고구속 151까지 찍었고 슬라이더와 커터도 낮게 잘 제구됐습니다. 그러나 상대 타자들이 낮은 공에 노림수를 두고 때려버리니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고 또한 팀 불펜 운영에 여유가 없어 교체되지 못하고 3이닝을 채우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상대 노림수에 완전히 공략당한 만큼 오늘 경기 호투를 장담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어제 LG 선발 임찬규가 3.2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고 KT 선발 원상현도 4이닝 4실점으로 고전했습니다. 양팀 불펜이 나란히 3점씩 추가 실점을 기록하며 7대7 접전이 펼쳐졌고 결국 승부는 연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10회 김민혁의 적시 2루타가 터지면서 KT가 8대7 역전에 성공했고 10회 말 박영현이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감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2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KT 선발 벤자민이 직전 등판에서 완전히 공략당하며 11실점을 기록했다는 점은 상당한 불안 요소이긴 합니다.
다만 지난 시즌 LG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만큼 오늘 벤자민이 버텨낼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LG 불펜 가용성이 너무 떨어지는 반면 KT는 불펜 가동에 큰 문제가 없어 불펜 경쟁에서도 우위에 있습니다. 또한 LG는 두 경기 연속 연장 접전을 펼친 만큼 선수들의 체력 이슈가 나올 가능성도 높고 어제 타선 경쟁에서 KT가 더 많은 안타를 때려내기도 했으니 오늘 경기는 KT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